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다니엘 선교사님이 댓글에 저희 부부가 아름다운 가정에 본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을 달으셨더라고요. 사실은요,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던 가정입니다. 창피하지만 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척교회 목사의 사모가 된 아내가요, 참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속상하다고 힘들다고 저한테 의사 표현을 종종 해요. 사실 그럴 때 토닥여 주면 되는데 제가 그런 훈련이 일절 돼 있질 않은 거예요. 마음을 알아주는 훈련이. 아내 보고 호를 내는 거예요. 당신이 똑바로 해. 당신이 사모잖아. 기도 더 많이 해. 당신이 더 말씀에 집중해. 당신이 더 성령으로 충만해야지. 제가 너무너무 이해를 못하니까요, 아내가 나중에는 노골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목사님, 저를 보고 도와달라는 거 아니고요. 또 제 일에 개입해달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딱 한마디만 해주세요. 제가 뭐라고 앵앵앵 거리면은요, 어이구 속상했겠다. 어이구 힘들었겠다. 그렇게 한마디만 해주시면 돼요. 알았죠? 다음에 꼭 그렇게 해주세요. 네. 다음번에 이제 아내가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당신이 똑바로 해. 당신이 잘해야지. 자, 나머지 부분에서 제가 팔이 하나라 도움도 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심적으로 알아주는 것도 아예 못하니까는요, 아내의 마음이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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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히기 시작을 해요. 완전히 닫혀버렸어요. 저는 대외적으로 열심히 말씀을 전하러 다녀요. 하나님 역사와 능력들이 많이 나타나요. 교회도 안정을 찾아가요. 근데 아내가 저랑 못 살겠다는 거예요. 이혼을 하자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제가 그때요, 너무너무 부럽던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교인들이에요. 교인들은 예배만 쏙 드리고 가면 되는데 저는 속은 뒤집어지는데 미칠 것만 같은데 설교를 해야 돼요. 설교 끝난 다음에 뒤에 앉아서 웃으면서 또 인사를 해야 돼요. 산으로 도망이라도 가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그걸 허락하지 않으세요. 얼마나 얼마나 마음고생이었는지 몰라요. 그때 일은 생각하고도 쉽지 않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아내가 집에서 나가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손이 하나이고 또 스스로 음식을 만들어 먹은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제대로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하는 수 없이 김밥 천국 와서 아침 김밥 한 줄, 점심 김밥 한 줄, 저녁 김밥 한 줄, 다음 날도 다음 날도 다음 주도 다음 주도 이렇게 김밥이 질려버려요. 김밥을요, 제가 지금도 잘 안 먹습니다. 지금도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요. 자, 이렇게 아내가 마음이 확 닫아버린 순간 저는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날아가 버린, 소망도 기쁨도 날아가 버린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는데요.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이 상황을 수습을 잘 해주셨어요. 제가 담임 목사인데요, 아내가 저희 교회를 안 왔어요. 또 어딜 갔느냐? 열린 교회를 갔어요. 김남준 목사님이 사역하시는 교회죠. 장년 예배가 아니라 청년 예배에 참석을 했어요. 근데 그 청년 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그 청년 예배 목사님의 설교 제목이 그날 뭐이냐? 이혼하지 말라.
여러분, 결혼을 해야지 이혼을 하죠. 결혼한 사람들에게 이혼하지 말라고 해야 말이 되는데 결혼도 아직 하는 사람 보고 이혼하지 말라, 이런 설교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내가 그때 깨달아요. 아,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그리고 저희 부부가 회복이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요, 신혼 때보다 더 좋아요. 틈만 나면 손잡고 산책을 하고 얼마나 행복하게 즐겁게 지내는지 몰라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알아준다는 것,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삭개오가 친구가 없어요. 왕따예요. 아무도 삭개오의 집에 놀러가지 않고 또 삭개오를 자기 집에 초대해 주지도 않고. 근데 예수님이 삭개오가 올라간 뽕나무 위 밑에까지 오시더니 그 이름을 아시는 거예요. 삭개오야, 이름을 불러주세요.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삭개오의 간절한 소망도 아시고 그 소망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당하는 자들을 또한 아시느니라. 성경의 말씀이죠. 예수님은요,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 마음을 알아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주님의 사랑으로 힘을 내시고요. 그리고 이 주님의 사랑으로 힘을 내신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배려해주고 헤아려주고 품어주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기도해 줄 분이 있는데요. 임동철 집사님입니다. 삼립빵, 이게 빵 배달 같은 걸 하시는 분이신데 무거운 것이 떨어지면서 발가락을 찍어가지고 뼈에 이제 금이 갔어요. 이제 전체 4주에 진단이 나왔다고 그러네요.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임동철 집사님 발가락 뼈가 금이 갔습니다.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4주 진단을 받았지만 일을 해야 생활이 되기 때문에 중간에라도 나와서 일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 하루빨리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능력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감사하기는 그 병원에 있는 와중에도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듣는다고 합니다. 그 귀한 마음 값지게 여겨주시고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믿음의 용사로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정종호 형제님의 사연입니다. 이 뇌 쪽에 약간 어려움이 생겨서 몸이 좀 부자연스러워요. 걷지 못했는데 이제는 걷는 것까지는 움직여져요. 근데 이런 와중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병원에 있는 동안에 나머지 약한 부분도 회복하시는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같이 한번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종정호 형제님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사고 때문에 지금 아픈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에 대해서 병문안도 잘 되지 않는 상황에 외로울 수 있는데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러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가 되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나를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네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수없이 말씀하셨나이다. 이 말씀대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이 빨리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게 하시고 이전에 약한 부분도 더 좋아지는 축복의 시간 되도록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분은 제가 이름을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그런데요, 지금 교인들하고 트러블이 생겨서 굉장히 좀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어요. 특별히 그 중심에 이제 장로님 한 분이 계시다고 그래요. 사실은 교인들과의 트러블이 아니라 이제 그 장로님과 그 장로님을 따르는 몇 사람, 그리고 나머지 교인들과 또 그 장로님들이 갈등 관계에 있는 상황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는 표적이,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많이 힘들 거예요. 정말 많이 지칠 거예요. 피가 마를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조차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고 다듬어 가시는 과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낙심하지 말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에 대제사장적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줄을 세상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애절한 기도를 하나님 이루도록 목사님, 장로님, 성도들 마음을 감화 감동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에스겔 36장에 보니까 성령께서 임하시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고 하셨나이다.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 굳은 마음들 녹아지며 변화되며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드러운 마음 되게 하시고 서로 헤아리며 이해하며 용납하며 주님의 심장으로 보듬어 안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픔의 과정을 통해서 인내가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한 분이 이제 엘살바도르 상황에 대해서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집 앞에다 백기 같은 걸 걸어놓는데요. 바이러스에 항복했다. 그런데 이 바이러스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생활이 안 되니까 기근 때문에 굶주림으로 죽게 생겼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엘살바도르 뿐이겠어요? 유럽의 나라들도 그렇고 미국도 난리가 났고 일본도 지금 난리가 났고 세계 곳곳이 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럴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수님을 선포하면서 더 기도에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겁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내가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온갖 죄악들이, 우상숭배가 동성애 같은 것들이 세상에 만연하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찾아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죄만 사하시는 게 아니라 땅을 고쳐주신다고 하셨으니까요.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과학이, 문명이, 의술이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속수무책이잖아요. 이럴 때 겸손해질 필요가 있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앞에 엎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십니다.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딸답게 담대하게 세상의 한복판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